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최고의 AI 콘텐츠 마케팅 전문가 친절한 유성쌤입니다. 저는 누구나 쉽고 즐겁게 AI를 배우고 실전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청소년부터 시니어까지 모든 세대가 AI와 미디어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며 복잡한 기술도 쉽고 친절하게 풀어내는 것이 저의 강점입니다. 특히 자영업자, 소상공인, 1인 기업 대표님들에게는 맞춤형 AI 콘텐츠 마케팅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배운 즉시 실행할 수 있는 실전 교육을 통해 매출과 성장의 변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배움은 곧 실행입니다. 스마트폰 하나만으로도 누구나 촬영하고 편집하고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AI 시대, 혼자가 아니라 함께 배우고 실행할 때 더 큰 성장이 가능합니다. 희망과 즐거움이 있는 배움의 공간, 여러분과 함께하는 유쌤클래스입니다.